3초 정답 토익 과외입니다. 토익 시험에서 형용사 뜻 문제가 주어졌을 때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지 지금 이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게요. 토익 기출형 문제 1번 보세요. 항상 선택지를 먼저 보세요. 꼬리를 보니까 AL이나 IV 나왔다 형용사, ED로 나왔다 이거는 과거 시제의 동사 아니면 PP. 형용사와 같이 놓일 수 있는 거는 과거 시제 동사가 아니라 PP가 되겠죠. 그러니까 형용사와 PP 뜻 문제는 먼저 빈칸 앞에 비동사를 보세요. 비동사가 없다. 그러면 뒤에 명사를 봅니다. 명사가 사람 명사가 나왔네요. 정답 A번. 4번의 ABCD 형용사 뜻 문제 빈칸 앞에 비동사 확인. 비동사가 없어요. 빈칸 뒤에 명사. 가격 앞에 쓰이는 형용사 뭘까요? 정답 A번. 토익 시험에서 형용사 뜻 문제의 패턴은 가장 크게 두 가지가 놓이는데 빈칸 앞에 비동사를 봐서 정답을 찍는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형태. 그래서 비동사 형용사 to 동사 원형, 비동사 형용사 to 명사, 비동사 형용사 전치사, 비동사 형용사 that이 있고요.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는 빈칸 앞에 비동사가 없어요. 비동사가 없을 때는 뒤에 있는 명사를 보고 정답 찍습니다. 그때 명사를 봤을 때에 사람인지 사물인지 이런 형태로 정답을 찍는 연습을 할 텐데, 일단은 빈칸 앞에 있는 비동사는 여기 있는 형태는 안 하고요. 뒤에 빈칸 뒤에 명사가 나오는 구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otential, prospective. Potential 하면 잠재적인이고 prospective는 잠재적인 장래의라는 뜻인데, 사람, customer, client, 이 고객이라는 이 명사 앞에 빈칸이 놓이면 potential, prospective 무조건 정답을 찍으세요. 이 패턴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익 기출형 문제 1번 보세요. 형용사 뜻 문제가 주어졌을 때 빈칸 앞에 비동사를 보는데 비동사가 없을 때 뒤에 명사를 보거든요. 명사가 사람이다. 그럴 때는 정답을 뭘까요? 할 때 client, customer 나왔다. potential. 정답 A번. 그리고 사람 명사 앞에 놓이는 형용사 이렇게 빈칸 쳐서 나왔을 때는 뭐냐면 단골 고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하죠. regular 하면은 정기적인. 그래서 regular customer visitor 하면 정기적인 고객, 정기적인 방문객. frequent, 빈번한이라는 뜻입니다. 빈번한 고객. frequent customer, frequent visitor. 빈번한 고객, 빈번한 방문객. 그 다음에 loyal. loyal 하면 충성스러운 아니면은 충실한 이 뜻입니다. 그래서 loyal customer, loyal visitor 하면은 충성스러운 고객. 자, repeat. repeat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면 우리가 반복하다는 동사도 있지만 반복이라는 명사가 돼요. 물론 지금 우리가 배우는 형태에서는 형용사 자리 문제지만 반복이라는 명사를 두고 머리 안에 넣으세요. 그래서 repeat customer visit 나왔다. 반복 고객, 다시 찾은 고객해서 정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2번 봅니다. A, B, C, D. 형용사 뜻 문제가 되겠네요. 꼬리를 보면 AL, ENT 이런 단어는 형용사니까 두 개가 형용사다 하면 다 형용사 뜻 문제예요. 빈칸 앞에 비동사가 없어. 빈칸 뒤에 명사, visitor, 방문객, 고객 나왔다. 정답은 frequent. C번 frequent 하면은 빈번한 이런 뜻이 되겠죠. 빈번한 방문객, 단골 고객입니다. available의 특징은 명사 앞에 놓이기도 하고 특이한 거는 명사 뒤에 빈칸 쳤을 때 정답률 상당히 높다. 그리고 BLE로 끝나는 거. 이 단어들이 보통 possible, 가능한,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 단어들은 명사 뒤에 잘 놓여요. 그래서 available position, 이용 가능한 자리, 아니면 position available 이렇게 쓸 수도 있고 available room, 이용 가능한 방, 아니면 room available 이렇게 가능합니다. 아주 중요한 거 available 선택지 나왔다. 정답률 굉장히 높다. 그리고 비동사 뒤에서도 빈칸 나왔을 때 아주 잘 나오는 패턴입니다. Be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라는 거 정답률 높다. 기출형 문제 보겠습니다. A, B, C, D. 꼬리를 보면 형용사 뜻 문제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그랬을 때는 빈칸 앞에 비동사 보는데 비동사가 없어요. 빈칸 뒤에 명사 보는데 명사가 없으니까 앞에 명사, 그리고 선택지에 available 나왔다. 거의 정답이 되려고 등장했구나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C번이 되겠습니다. 이용 가능한 방, 이렇게 정답을 찍습니다. 2번 볼까요? A, B, C, D. 형용사 뜻 문제죠. 꼬리를 보면 BLE, AL, BLE, IV. 형용사 뜻 문제일 땐 빈칸 앞에 비동사. 비동사 있으면 원래 규칙의 패턴이 있는데 이때 available이 나왔다면 거의 정답률이 높아요 라는 겁니다. 해석을 해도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 게 specific, 특정한 product, 제품, information, 정보는 is available, 이용 가능해요. 온라인에서. 이렇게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 자리로 잘 나오는 단어 accurate이란 말은 정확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보 앞에 빈칸 쳐서 accurate information, 정확한 정보, prediction, 예측, 예상이라는 명사 앞에 쓰여서 정확한 예측, 그 다음에 record, 기록이라는 명사 앞에 정답이 될 수 있는 패턴이고 accurate는 요거는 당연하게 비동사 뒤에서도 잘 나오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뒤에 놓이면 정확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정확한 기록. 토익에서 무료의라는 이 단어 아주 좋아하죠. complimentary 하면 무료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reakfast, 아침 식사 앞에 빈칸이 나오면 정답. beverage, 음료, shuttle 앞에 나왔다. 얘네들은 전부 다 Complimentary, 무료의라는 단어가 정답입니다. 기출량 문제 3번 볼까요? TIV 요 단어가 나왔다. 그러면 아, 형용사구만. 형용사 뜻 문제, 빈칸 앞에 비동사, 비동사 없다. 빈칸 뒤에 명사 breakfast, 아침 식사. 정답은 complimentary. 정답 A번이 되겠습니다. 가격이라는 단어 앞에 나오는 형용사 볼까요? affordable, reasonable. 요 단어들은 전부 다 가격 앞에 완전히 잘 나와서 알맞은, 적당한, 저렴한 이 뜻은 affordable. 합리적인, 적당한 뜻은 reasonable. 요거 같이 세트로 알아두세요. 가격이나 비용 앞에 잘 나와요. 이 rate라는 단어는 비율 이 말도 있지만 가격이란 말도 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둡니다. 4번 봅니다. A, B, C, D 형용사 뜻 문제, 빈칸 앞에 비동사 확인, 비동사가 없어요. 그러면 빈칸 뒤에 명사 확인, price 가격. 가격 앞에는 affordable, reasonable. 정답 A번. 형용사 단어 중에 광범위한, 폭넓은이라는 단어 완전히 중요하죠. 내가 얘기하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빈칸으로 시험에 안 나왔는데요 하더라도 독해 문장에 잘 나오는 단어들이니까 반드시 머리 안에 넣어주세요. 그래야만이 실력이 쑥쑥 올라갑니다. 자, extensive라는 말은 광범위한, 폭넓은의 뜻입니다. 경험 앞에 잘 나오죠. extensive experience, 폭넓은 경험, 광범위한 경험. research, 연구, 조사 앞에도 놓입니다. 광범위한 연구. 지식이라는 단어 앞에 놓이겠죠. 광범위한 지식. extensive damage, 폭넓은, 광범위한 손상, 손실, 피해. range, 범위라는 단어죠. extensive range, 광범위한 범위, 폭넓은 범위. 그 다음에 selection, 선택. extensive selection, 광범위한 선택, 폭넓은 선택. 전부 다 본인의 단어로 만들어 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 뜻 문제가 출제됐을 때는 빈칸 앞에 비동사를 보는 겁니다. 그런데 빈칸 앞에 비동사를 왜 확인하느냐? 여기 예문을 보면 A, B, C, D 형용사 뜻 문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빈칸 앞에 비동사 확인. 비동사가 있죠. 그때는 뒤에 to 동사가 연결되면 비동사, 형용사, to 동사 원형에 알맞은 형용사가 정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우선이에요. 그래서 형용사 뜻 문제가 나오면 빈칸 앞에 비동사를 보세요. 그게 정답률이 굉장히 높고 빈칸 앞에 비동사 없다? 그럼 빈칸 뒤에 명사, 우리가 지금 배웠던 거 빈칸 뒤에 명사를 봐서 정답을 찍습니다. 형용사 뜻 문제가 나왔을 때 빈칸 앞에 비동사가 나왔을 때 비동사, 형용사, to 동사가 나오는 거 한번 볼까요? Be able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이 가능하다. 뭐뭐 할 수 있다. Be unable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뭐뭐 할 수 없다. Be eligible to 동사 원형, eligible, 자격이 있는, 자격이 있다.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이, 즉 뭐뭐 할 자격이 있다.
Be ready to 동사원형 ready 준비가 되어 있는, be ready 준비가 되어 있다, to 동사 뭐뭐하는 것이, be proud to 동사원형 자랑스러워한다 뭐뭐하는 것이. 이렇게 빈칸 앞에 비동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비동사가 있다 세트로 되는 것으로 정답을 찍어줘라 라는 겁니다. 자, 빈칸 앞에 비동사 없다. 그때는 해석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배운 형용사 뒤에 명사에 따라서 정답이 찍는 형태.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 뜻 문제가 나오면 빈칸 앞에 비동사를 보는데 비동사 없다. 그러면 빈칸 뒤에 명사를 보셔라. 사람 명사 앞에 나오는 단어가 정답일 수 있고요. 다음에 사물 명사, 즉 사람 명사가 아닌 명사 앞에 정답 3초짜리 가능한 단어들 배워봤으니까 영상을 보시면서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면 계속 이 단어를 암기하면서 본인 걸로 만드시면요, 독해력도 굉장히 나아지실 겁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